합니다. 네, 여기 시규 형님이랑 같이 해설하게 됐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직 게임 안 터졌죠? 따라갈 수 있어요.
예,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침착하게.
예. 와, 예, 시작부터
그렇죠! 예. 손 부상을 갖고 저런 슛을 성공시켜 줘야지 따라갈 수 있죠.
굉장한 슛이었습니다.
좋은 수비입니다. 좋은 수비입니다.
네, 예, 역전 달립니다.
달려야죠.
달립니다.
달려야죠.
예.
변비 선수, 야, 변비 선수도 네, 힘을 내줍니다.
아, 네. 지금 역전이 아니군요, 지금.
네, 64대 57.
54대 57 많이 따라왔어요.
네. 하지만 3점이기 때문에 예.
순식간에 7점을 따라왔어요.
예. 조금만 힘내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사실 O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본전이거든요.
그렇죠. 솔직히 지면 안 되는 게임이죠. <laughs> 3점, 4점을 주는데 지면 자존심 상하죠. 네.
오늘 임할 때 아마 이게 저도 동률이기 때문에 그 가벼운 마음으로 임한다는 어떤 그런 이게 있었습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안정환 선수는 해설로 돌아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팀에 민폐 끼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laughs> 예.
골밑에서 비벼줘야 되거든요, 오늘 바클리 선수.
그렇죠.
예.
예. 저렇게 힘들다고 외곽에서만 슛만 쏘면은
아, 말씀드린 순간 달립니다.
달려야죠.
달립니다.
아, 아쉽습니다.
야, 아쉽습니다. 아, 파울로 끊었습니다. 아, 좋은 파울이었습니다.
예. 좋은 파울이었죠.
예, 좋은 파울이었어요.
예. 그래서 놓쳤으면 그냥 2점이죠.
아, 말씀드린 순간 또 스틸 들어갑니다.
스틸.
아, 그래서
아, 라인아웃 됐네요.
아쉽습니다. 예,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공을 돌리는.
선수, 아, 또 재훈 선수, 아, 또
미들 슛이 너무 좋아요.
역시 무자비하군요.
예. 예, 자비란 없죠. 예. 치킨은 내가 안 산다. 예.
야!
와, 힘을 낸다. 부상 투혼.
이게 오비 선수들이 거의 끝날 때쯤 몸이 풀리는 게 어쨌든 단점이긴 해요.
예. 늙어서 그렇죠. 예, 늙어서. 8점 차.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렇죠. 아직 늦지 않았죠.
아, 이번에 예, 박스 굉장히 좋아요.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괜찮습니다. 못 넣을 수도 있죠. 네, 수비 잘하면 됩니다.
동현 선수 굉장히 부쩍 적극적으로 공격이 많이 변했어요.
치킨 사기 싫은 마인드죠.
<laughs>
<laughs>
오늘 경기가 경기인 만큼 생일자들에게 어떤 자비가 전혀 없더군요. <laughs>
자비가 없죠.
예.
네.
보통
특히 황계수랑 네.
생일자들에겐 좀 길을 열어주고 이런 것도 좀 있었는데 <laughs> 오늘은 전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요. 아, 이병기 선수, 아, 예, 역시 이병길 존에서 들어갔어요.
아, 역시 침착하게 넣어줍니다. 한 번에 롱패스. 아,
저걸 또 살려내네요.
재훈 선수는 루즈 볼에 대한
디펜스인가요? 아니면 오펜스인가요?
디펜스죠.
아, 오펜스였습니다.
아, 오펜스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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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회가 왔습니다. 네. 그래서 한 골 넣으면 이제 4점 차입니다. 4점 차. 그래서 한번 아, 4점!
용수 선수. 야, 터졌습니다. 4점.
이제 3점 차입니다. 3점 차. 이대로 무너질 순 없다.
이게 무서운 거죠?
네. 3점, 4점이 이래서 무섭죠.
예, 이제 40대 행복농구가 이제 6분 남짓 남았습니다.
여기서 기세를 끊는,
오늘 올로의 좌장님들께서 여기 계시네요, 여기.
또 들어갑니까? 아, 아쉽습니다.
던져야지, 던져야지.
재훈 선수.
자, 자비 없는 재훈 선수.
자비가 있을 수가 없죠.
네, 치킨 앞엔 자비는 없죠.
파울, 파울, 파울.
아직 늦지 않았어요. 5점입니다. 5점.
윤호 선수 들어갑니다.
Good pass.
빼주고, 현웅. 아, 그걸 또 재훈 선수가 잡네요. 아, 역시.
아, and one이 돼버리네요. And one입니다. And one. And one and 다시 벌어지는 점수.
엔드원입니다. 엔드원입니다. 아,
차라리 2점 주는 게 낫죠. 네.
그렇죠. 양 선수 조금 잡았습니다. 하고 들어갑니다.
아, 약간 무리한 돌파.
아, 오늘도 돌파 다 하고 체력이 떨어지나요?
벌써 체력이 떨어진 느낌입니다.
아, 예, 윤호 선수, 미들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연속 피나는 연습이죠.
4점. 아하.
여기서 따라가야 됩니다. 아, 다시.
아, 이병희 선수, 야, 힘냅니다.
네, 7점 차.
5분이면 충분합니다. 5분이면.
아직 희망, 예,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세 골 차거든요, 세 골 차.
이 수비가 중요하죠. Travel 같아 보이는데요.
아, 좋은 수비, 아, 좋았어요.
아, 여기서 볼을 끌면 안 됩니다. 가드한테 줘야죠.
아, 네, 아, 그러게요.
예, 가드한테 줘야죠. 일단 가드한테 주고 다시 셋업 해야 됩니다. 자,
어우,
아, 이거 무리. 아, 팀을 살리는 병진 선수!
야, 지금 병기 선수 힘냅니다.
역시 침착합니다.
야, 역시.
이제 4점 차 다시. 재밌네요.
4코스 3방이면 동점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아, 굉장히 박빙입니다.
여기서 찬물을, 네, 무자비.
아, 또 자비, 무자비 선수가. 아, 뺏겼습니다.
아, 스틸!
수비 성공하고.
여기서 침착하게 가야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조금 드리블이 길면서 스텝이 꼬였어요.
아, 길어서, 예,
아, 아쉽습니다.
침착하게 갔어야 되는데요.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레드의 선택은,
아, 스텝 갑니다.
스틸! 갑니다, 여기! 아, 침착한 레이업!
아, 침착한 마무리. 예, 침착한 마무리.
예, 1점 차가 돼버립니다.
3점, 야, 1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1점 차. 1점 차.
지금 좋은 수비가 계속 성공하고 있어요.
예.
아, 네.
아, 역시 재영 선수. 예, 침착하죠. N1! 예, 자유투죠, 자유투.
자유투인가요?
여기서 넣어주면 동점입니다.
잘 떴어요, 잘 떴어요. 예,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넣어주면. 여기서 넣으면 동점입니다. 아, 아쉽네요.
달리나요? 아, 침착하게 볼을 소유하고 들어갑니다.
천천히 가야죠.
소유하고 갑니다.
아,
아유, 아깝습니다.
성급한. 아, 스틸, 다시 스틸.
네, 스틸 다시 들어갑니다.
2점이 필요하죠. 2.
안정환!
아, 아쉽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렇게 따라가기가 힘든가요?
아깝습니다.
마의 3점입니다. 마의 3점.
야, 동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이렇게 따라가기가 힘드나요?
아,
사실 점수 보고 들어간 선수거든요.
예.
그렇지요. <laughs> 이렇게 도움을 안 주네요.
경기 재밌네요. 경기 재밌네요.
아, 파울 나왔습니다.
네, 파울 났습니다. 의지가 보이네요. 이제 2분 남았는데요. 여기서 하나 막으면 됩니다.
예, 이제 1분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넣으면 끝나죠, 거의.
블랙은 팀 파울이에요.
아, 이럴 수가. 이걸 뺏기나요? 아, 빠른 만에 2점 차.
예, 빨라요, 빨라요.
아직 몰라요.
힘내나요? 여기서 맞고 넣으면 역전이거든요.
그렇죠.
경기 재밌어졌네요.
네. 선택은
아, 시간 없는데.
쏩니다. 아, 네.
네, 여기 이게 중요하죠. 이제 1분 남았는데요.
블랙 선 수비 성공했습니다.
네, 여기서 한 골 느냐 못 느냐.
중요한 한 골입니다. 중요한 한 골이에요. 안정환 바클릿 올라갑니다.
아, 엑스맨이에요. 엑스맨. 엑스맨입니다.
아깝습니다.
역시 해설을 했어야 되지 않나.
팀 파울 들어갔네요. 아,
어디?
레드 1점 주고
네, 레드 1점 주요죠. 이것만 맞고 한 골 넣으면 동점입니다. 여섯. 그렇죠. 아, 너무 서둘렀네요.
굉장히 굉장히 박빙이에요.
이것은 이번에 막히면 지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번 공격이 레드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이걸 막아야죠. 사수를 해야죠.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아, 네, 막아냈습니다.
천천히 가야죠. 천천히.
가드에게 줘야죠.
예.
예, 올라갑니다. 뒤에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침착합니다.
아, 침착하게 병식 선수 다시 병길 동욱 3점 갑니다.
좋은 선택. 아이고.
아유,
아쉽습니다.
이렇게 승부가
게임이 끝나가나요? 아니, 아직 모릅니다.
기우는 것 같아요.
아직 모릅니다.
And one 하나, 막 수비 맞고 and one이면 돼요.
그렇죠.
아, 그쵸.
하지만 쉽지 않죠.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
공은 고재훈한테.
아, 네. 아유.
그렇죠. 그렇죠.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납니다.